드디어 10년 동안 가고 싶었었던 여행지를 가게 됩니다. 굉장히 설레긴 하는데 뭔가 이런 거를 처음 해봐서 그런가 의식이 되고 창피하네요. 외국에 나가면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편의점 김밥을 안 먹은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굉장히 맛있네. 지금 중국 찡따오에 와 있는데요. 데이터랑 씨름하다가 겨우 해결하고 밥 한 끼 먹고 왔습니다. 근데 인천공항에 있을 때도 약간 좀 이렇게 브이로그 여행식으로 영상을 찍은 건 처음이라 약간 쑥스럽고 뭔가 아직까지도 사람들 눈치도 되게 많이 보이고 이러는데 아무도 신경 쓰지 않겠지만은 아무튼 10년 동안 고대하고 고대하던 그곳으로 여행을 갑니다. 첫 번째는 어렸을 때는 돈이 없어가지고 못 갔고, 두 번째 이제 나이가 한 조금 더 먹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때문에 치여가지고 이제 못 가다가 결국엔 이제 또 시간이 또한 흘러가지고 기회가 생겼는데 돈도 많이 모으고 전 세계 일주를 하려고. 근데 이제 코로나가 딱 터져가지고 또 못 갔었어. 그리고 나서 엄청 오랜만에 기회를 얻어가지고 가는데 과연 어디로 갈지. 이제 5시간 뒤에 출발하게 됩니다. 기대해 주시죠. 와, 드디어 도착했는데요. 와, 신장에 벌써 왔는데 와, 잠을 못 자가지고 어수선하긴 하네. 근데 이제 택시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와, 벌써부터 동양인이 아니라 백인같이 생긴 사람들이랑 아랍인같이 생긴 사람들이 막 호객행위하고 있는데 사람들 얼굴이 좀 달라요. 에?
택시.
아, 야, 택시.
走吧。
아,
到哪里？喂，hello。
<laughs>
40
네, 맞아.
多少？
네. 와, 도착했는데 진짜 신기하네. 이제 간판에 이제 한자 말고도 이렇게 뭔가 아랍어도 써져 있고 아랍 문자. 버스를 타야 될지 택시를 타야 될지 모르겠는데 택시가 보통 22위안에서 한 30위안 정도 된다고 했는데 자, 한번 쇼부를 쳐봐야죠.
军类大酒店。
军来大酒店啊。
네. 약시모시스.
安全带带上。
아, 안전벨트. 알겠습니다. 와, 드디어 탔네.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간체불.
汉族tili bilamsiz?
아, 물건 잃어버리지 말라고. 라하맛, 라흐멧, 라흐멧.
Rahmat. Rahmat. 这个汉族国语的吗？谢谢。
Thank you. 예.
啊，对。
我不知道中国。 <laughs> 我不知道。我是韩国人。
哪来？
我是韩国人。 코리아.
코리아吗？
아, 코리아.
嗯。
아,
我喜欢呢。
엄청 오래됐어요. 송승헌.
啊。
아, 이게 무슨 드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야, beautiful, beautiful.
嗯，对对对。
야, 漂亮. 야, 漂亮. 26 나왔는데 30 그냥 줬고. 아무튼 아우, 고맙습니다. 라흐메트.
Rahmat.
라흐메트.
Rahmat.
Bye bye. I booked already? Do you speak English? No. 왜? 왜? 내미실까?
我们不会，不会，我们不会。
응? 와, 진짜 마음에 드는 숙소를 딱 이렇게 다 잡았는데, 근데 이제 일하시는 이제 알바생들, 직원분들, 외국인들을 어떻게 등록하는지 모른다고 숙소에다. 그래가지고 빠꾸를 먹었습니다. 환불을 해준다고 하는데 돈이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되게 싸게 했으니까 뭐 안 들어와도 뭐 상관없겠는데, 아무튼 카시가르 왔는데 처음부터 쉽지 않네. 이렇게 혼자 있으니까 얘기도 하고 막 이러겠는데, 공항 앞에서랑 뭐 여태까지 찍은 것들 보면은 되게 만만치 않네요. 이게 힘드네. 유튜버를 시작한다는 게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네. 지금 잠깐 내려놓고 잠깐 쉬고 있는데 9시 반 정도에 해가 지더라고요. 아주 그 전까지 한번 숙소 찾아보고, 뭐 그럼 어쩔 수 없이 뭐 일단은 나왔고, 일단은 올드시티 쪽으로 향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다. 힘들고 뭐 좀 사 먹으려고 하는데 먹을 게 딱히 마땅히 없어가지고 일단은 음료수 하나만, 빈공차? 이걸 하나 먹을까 말까 생각하는데 굉장히 크다. <laughs> 라흐멧. 공갈빵 먹는 느낌이랄까? 좀 이걸 먹으면서 버티면서 숙소를 한번 찾아보자. 드디어 숙소를 찾은 것 같습니다. 여권 검사도 하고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방 상태를 한번, 방 따지기 전에 그냥 들어가서 하루는 자야지. 룸? 야, 오케이. 약간 방 구경할 때 따라라라따. 와, 드디어 숙소를 얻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만 쉬다가 올드타운 한번 잠깐 넘어가 봤다 봐야 되겠다. 잠깐만 쉬다가 여기 근처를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피곤해가지고 오래는 못 있을 것 같고, 조금만 돌아다니다가 식사하고 들어와가지고 정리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숙소 바로 후문에 이렇게 생겼네. 후문이. 신기하네. 여기 사람 사는 집인가 보다, 여기.
자, 가자! 우후! 자, 최고를 보여줘, 최고를. 이야! <laughs>
Arkadaş.
뭐 조금 조금 주워 먹긴 했는데 그래도 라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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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그만. 이거는 케밥, 샤슬릭? 케밥?
Kebab. Ten. Ten.
아, 일단은 라그만 이거 하나랑 그리고 꼬치 3개? 아, 3개. 어. 오케이.
Kebab.
라흐메트. <laughs> 일단 라그만 하나랑, 라그만 곱빼기로 시켰고, 그리고 이제 양꼬치 3개. 나머지는 뭐 도저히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맛집인 것 같아서 한번 들어와 봤고요. 저기 지금 꼬치를 구우시는 것도 굉장히 전문가 느낌이라서 아까 전에 여기 들어오기 전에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아침부터 굉장히 다사다난했지. 칭다오에서 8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한 12시에 란저우 도착하고, 란저우에서 한 30분 정도 비행기 아마 주유하느라인 것 같은데 그러느라 30분 정도 쉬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또 쉴 새 없이 한 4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카슈가르에 왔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고 나서 외국인들은 되지 않는 그런 숙소 때문에 한번 애 먹고 그러다가 이제 엄청 힘들었는데 운 좋게도 좋은 숙소? 뭐 너무 좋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저렴한 숙소를 잡아가지고 아무튼 다행입니다. 일단 식사를 하고 그러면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진짜 맛있다. 이 육즙이랑 마이야르 라멧. 야, 이게 다 담길지 모르는데 굉장히 사이즈가 많고요. 그리고 이것도 아까 찍다가 이 화질이 좀 별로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안 찍었는데, 와, 우리가 먹던 알던 그 양꼬치 맛도 맞고 이 실한 그 가루도 있는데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양이 너무 신선하고, 우리가 먹는 그 사각형 양고기는 육즙이라는 게 나오는 걸 느껴본 적이 없거든? 근데 이건 진짜 제대로다. 그리고 일단은 무엇보다도 양이 달라. 그 양. 라그만 한번 먹어보자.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 양이 엄청 많다. 한 13위안인데 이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면이 이렇게 많아? 맛있다. 야, 이런 맛이구나. 토마토랑 애호박, 파, 피망 이런 거 넣고 막 볶은 거구나. 면은 칼국수면 같은 느낌이고, 면의 모양을 보면은 수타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정신이 좀 더 맑을 때 보면 더 재밌겠지? 와, 콜라를 안 파네. 그럴 수 있지. 내가 너무 예의가 아닌가?
코카콜라.
나 이게 무슨 경우지? 애기 따님한테 코카콜라를 심부름 시키셨어. 이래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말리려고 해도 너무 달려나가는 바람에 내일은 좀 인물 사진도 좀 찍어보고.
Coca-Cola.
아, 라흐멧, 라흐멧. 와, 진짜 사주셨네. 이게 코카콜라, 아, 맞네. 뒤에 써져 있네. 코크라고. 아, 근데 항상 외국에 나가서 코카콜라를 마시면 느끼는 거지만은 탄산이 약해. 왜지? 아예 너무 배부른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흐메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습니다. 감사합니다.
취하셨어, 취하셨어. 맥주 하나 살라고 하는데.
어? 아락 시험사 디겐 어.
아락?
酒酒酒。
아, 나 이거 배불러.
뭐?
하나만, 하나만.
nima bu? Lag'man.
라그만,
来个慢，
Ha.
라그만 케밥.
Ma qo'yaman, ya qo'ya. Aka, aka, aka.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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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
坐坐坐坐坐。
O'tira.
응.
네.
왜 그렇지?
Uyg'urcha.
왜 그렇지?
维吾尔，对，维吾尔，
Ha.
위구르.
维吾尔。
어.
Aka.
아.
To'xta, to'xta.
라흐메트, 라흐메트.
Voy, bu rahmatimiz bu.
낭.
Nan.
馕，对对对对，馕。
Ha.
이게 낭이랑 따빤지라는 건데, 따빤지? 따빤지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Ha. Jixongma?
응?
Lopa yo'mi yo'q?
응?
媳妇儿媳妇儿。
<laughs>
E.
오늘은 새벽부터 칭다오에서 란저우를 거쳐 이제 카슈가르에 도착했는데요. 오늘 하루 정신없이 보내고 다 씻고 잘 준비를 다 했습니다. 카슈가르 도시 이름이 중국 도시 이름 같지가 않죠. 아무래도 위구르인들이 쓰는 언어가 투르크계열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어로는 카시라고도 하는데, 아무튼 어제부터 잠도 안 자고 오늘 숙소 찾는 것도 쉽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힘드네요. 오늘 우연히 만난 위구르족 인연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진짜 피곤해가지고 쉽지 않았고, 그리고 어떻게 말하면 또 유튜브 데뷔 같은 영상인데 뭔가 조금 아쉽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하루는 여기서 정리하고 좋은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 오늘은 이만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